어디 이렇게 보이기도 조금 <laughs> 민망하고, 네, 그랬었어요.
아마 맞은 것처럼 뚱뚱 부었고 그랬었어요.
남들에게 보이기도 말하기도 민망해 자꾸만 감출 수밖에 없는 피부 질환. 가려운 느낌을 참지 못하고 긁으면 진물이 나고 부어올라 흉터가 남게 됩니다. 심한 경우엔 비슷한 증상이 십 년 이상 반복되지요.
바깥에서 오는 어떤 물리적 자극이나 화학물질에 대한 접촉 이런 것들에 의해서 가려울 수가 있고, 또 온도가 변한다든가 이런 것도 가려움의 원인이 됩니다. 피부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또 내과적인 질환이 있는 경우, 신경과적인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가려울 수가 있습니다. 또 한의학적으로는 어, 피부에 어, 풍, 한, 서, 습, 조, 화 어, 이런 육기라고 하는 어, 바깥에 나쁜 기운들이 피부를 자극하는 경우에 가려울 수가 있고, 또 기혈이 허하거나 진액이 부족해서 피부가 건조하거나 과민해진 경우에 가려울 수가 있습니다.
조선의 나란 일을 기록한 승정원 일기에는 여러 왕이 가려움증에 시달렸다는 내용이 이천여 건 이상 남아있습니다. 짧은 수면 시간과 일을 하면서 쌓인 스트레스를 원인으로 보고 있죠. 가려운 것이 아픈 것보다 더 견디기 힘들다고 말한 영조처럼 지긋지긋한 가려움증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없을까요? 한방피부과 전문의 신상호 대표원장과 함께 만성적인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밀가루 음식을 좋아하는 이주연 씨는 약 십 년 전부터 몸 이곳저곳에 습진이 생겼습니다. 가려워도 긁으면 증상이 더 나빠질까 봐 마음껏 긁어본 적도 없었죠. 덕분에 십 년 동안 습진이 많이 퍼지진 않았는데요. 라면을 먹으면 가려움증이 심해져 멀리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함께 먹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조금이라도 덜 가려우려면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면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면, 면 종류를 다 좋아하는데 작년 한 가을부터 라면을 먹고 나면은 이렇게 유독 먹은 날은 좀 많이 가려운 게 느껴져요. 옷에 이렇게 스치기만 스쳐도 이렇게 진물이 나고 옷에 비벼지면서 상처가 다시 또 이렇게 살갗이 조금 벗겨지면서 심하게는 안 남아도 원래 피부보다는 약간은 조금 좀 더 진한 색깔로 되어 있으니까 좀 보기는 싫어서 일부러 좀 헐렁한 긴 바지 여름에도 좀 입고, 네, 그렇게 하는 건 있었어요.
습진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주연 씨의 경우 동전처럼 동글동글한 모양이 특징인 화폐상 습진이 가려움증을 유발했죠. 여러 피부과에서 진료를 받아봤지만 눈에 띄게 나아지진 않았습니다. 지난 일월부터 한의원을 방문해 치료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진맥을 해본 결과 몸속에 쌓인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전반적으로 긴장되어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라면 드시고 하면 되게 가려웠고, 음, 뒤집어진 거잖아요, 그죠? 음.
습진 외에도 두통이 자주 생기고 편도가 잘 붓는 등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었죠.
저번에도 뭐 사진 같은 거 보여드렸죠. 맥에서 스트레스가 되게 많다 그랬더니 긴장돼 있고, 그러니까 아예 좀 컨트롤하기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피로도 쉽게 느끼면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뭐 스트레스 안 받을 수는 없으니까 명절 때 좀 편하게 잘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화폐성습진이라고 하는 그 습진 종류로 병원에 오셨고요. 병변이 이제 다리에 좀 심하게 있으셨고, 또 팔꿈치라든가 이제 손등이라든가 발등 이제 그런 부위에 이제 습진 병변이 있고, 어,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좀 가벼워 보이긴 하는데 일단 기간적으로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뭐 지금 결코 가볍다고는 좀 볼 수 없는 그런 상태셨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몸속에 열이 누적되면 습진이 낫지 않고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기와 화기를 제어하고 저항력을 높이기 위한 한약을 처방해 꾸준히 복용하고 있습니다.
음, 보면 다 이렇게 좀 겉부위거든요. 보면 이런 데가 아니잖아요.
피부의 열기를 낮추는 약침 치료와 침 치료도 병행했죠. 라면과 같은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가려움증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 식습관에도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위주로 한 식이요법도 진행하고 있죠. 아직 치료 초기이기 때문에 뚜렷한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려움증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데요. 가정에서는 수시로 연고를 발라 관리하면서 경과를 관찰할 겁니다.
일부러 계속 손에 이렇게 만져보고 좀 까-, 조금이라도 거스러운 느낌이 나면 일부러 로션을 계속 짜서 좀 바르고, 뭐 그냥 조금이라도 물이 손에 좀 닿이고 나서도 일부러 찾아서 바르고. 근데 바르고 나니, 나면은 그 조금 가려웠다가도 로션을 좀 바르고 나면은 그 가려움도 조금은 줄어요. 일단 안 가려, 안 가려우니까 제일 좋고요. 가려워지는 부위가 여러 군데였다가 하나씩 좀 괜찮아지니까 그게 제일 좋죠. 뭐 안 가려우니까.
손가락과 손바닥, 발바닥의 표피에 투명하고 작은 물집이 생기는 습진성 피부 질환을 한포진이라고 합니다. 김은주 씨는 삼 년 전 여름부터 증상이 발생했습니다. 시작은 손이었지만 일, 이 년 전부터는 발까지 퍼져 피부과에서 치료를 받았죠. 하지만 뚜렷한 효과는 없었습니다.
손바닥이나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에 농포 올라오고 수포 같이 올라오면서 가렵고 물에 닿기도 힘들었고 쥐고 있거나 이렇게 할 때도 엄청 아프고 힘들었어요. 피부과에서도 어떻게 뭐 지켜봐야 된다고 원인을 모르겠다고 하시고 그냥 연고만 처방해 주시고, 근데 연고를 발랐을 때는 조금은 나아지긴 했는데 또 안 바르면 또 바로 나타나서 계속 그게 연고를 발랐다 해서 그게 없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한포진은 일반적으로 여름에 증상이 심해졌다가 다른 계절에는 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김은주 씨의 경우엔 계절이 바뀌어도 사라지지 않았죠.
약 먹으면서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연고를 하루라도 바르지 않으면 피부가 갈라져 고통이 심했습니다.
손을 좀 많이 쓰거나 하면 작게 뭐 좀 올라와요.
이 밖에도 식욕 부진과 소화불량, 수면 부족 등을 앓으면서 면역력도 매우 취약해진 상태였죠.
근데
바쁜 일상 때문에 식사를 잘 챙기지 못하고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여 질환을 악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그 한포진이라고 하는 습진을 진단받고 오셨고요. 심기와 비기가 좀 많이 허약해진 상태셨거든요. 그래서 심기와 비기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한약을 처방하고, 또 이제 워낙 몸이 좀 차시고 말초 부위가 차시다 보니까 어, 말초 순환을 촉진하기 위해서 침 치료를 하고 뜸 치료도 같이 했습니다.
평소 추위를 많이 타고 수족냉증이 있어 감기에 잘 걸리기도 했는데요. 수족냉증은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되지 않거나 영양 부족, 소화 불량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침치료와 뜸치료로 손과 발에 있는 말초신경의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인삼과 당귀, 황기 등의 약재를 사용한 보약으로는 허약한 기혈과 저하된 면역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거를 평생 안고 가야 되는 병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치료가 되니까 그냥 너무 <laughs> 기쁘고, 그리고 왜 진작 안 왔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손도 그랬지만 발도 이 발이 이제 이렇게 수포가 올라오고 하면서 슬리퍼 같은 거 전혀 안 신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에 <laughs> 당당하게 신을 수 있고, 이제 제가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하는데 이제 손을 떳떳하게 보일 수 있어서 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제는 수포가 올라오지 않고 가려움증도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면역력을 회복하면서 다른 증상들도 개선했죠. 앞으로 경과를 관찰하며 재발을 예방할 겁니다.
한포진은 어, 가려움증과 더불어서 물집, 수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손과 발에 어, 떼지어서 나타나는 어, 습진성 질환입니다. 가려움이 굉장히 특징적이고요. 어, 다른 질환들은 좀 증상이 많이 심해질 때 물집이 생기고 터지는 반면에 한포진은 초기부터 물집이 생기고 또 터지고 어, 가피가 생기고 이제 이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이제 더운 환경입니다. 여름철에 많이 생길 수가 있고, 뜨거운 목욕이나 어, 사우나를 즐기는 분들도 잘 생깁니다. 또 스트레스라든가 접촉 자극이라든가 특정 약물들도 어, 한포진의 원인이 됩니다.
김덕영 씨는 약 이십 년 전부터 음식을 잘못 먹을 때마다 두드러기가 났습니다. 작년 봄부터는 온몸이 가렵고 심하게 부풀어 오르는 증상이 매일 발생했죠. 눈과 입술, 목 안이 붓는 맥관 부종까지 함께 나타났습니다. 병원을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 소용이 없었죠.
특히 저녁이 되면 손발이 뜨거워지고 가려움증이 심해져 잠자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이십 대 후반에 제가 어, 먹을 걸 잘못 먹고 그게 나기 시작해서 주기적으로 뭘 잘못 먹을 때마다 나, 간간, 간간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알레르기 치료약 하여튼 그거를 먹으면 그대로 깔아앉고 해서 그냥 어, 그것만 먹고 그렇게 지내왔어요. 하, 일 년에 한두 번 발병할까 말까 했었으니까 원인은 자기들도 모른다고 하셨어요. 이제 계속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이제 안 먹어야 될 음식이나 뭐 이런 것을 줄여가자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근데 너무 이제 어, 차도가 없으니까 어, 고-, 제가 고-, 몇 개월 동안 고생을 많이 했죠.
등 전체에 두드러기가 퍼져 등을 대고 앉거나 눕기도 힘들었습니다. 두통에도 자주 시달려 진통제를 바꿔가며 먹어봤지만 그때마다 두드러기가 더 심해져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많았죠. 두드러기와 가려움증이 육 주 이상 지속되는 만성 두드러기는 급성 두드러기에 비해 뚜렷한 원인을 찾기 어렵습니다. 김덕영 씨처럼 음식을 잘못 먹은 후로 시작됐다면 성인의 경우엔 해산물 때문에 두드러기가 생기는
증상이 거의 없잖아요, 이제. 그래도 이제 잊을만 하면 약간씩 올라왔다가 사라지잖아요.
요새는 여기 난줄거나 이런 두드러기가 난 적이
경우가 많은데요. 진맥을 해보니 스트레스와 피로에 의한 허열이 하나의 원인으로 파악됐습니다.
음식들이 어, 알러지 영향을 분명히 줄 수는 있거든요.
허열은 몸이 허약해서 나는 열을 뜻하는데요.
요새는 이제 음식 좀 이런 거 저런 거 좀 골고루 드시는 편이세요?
피부에 열이 몰리면서 증상을 악화시키고 있었기 때문에 열을 조절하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예. 예, 김덕영님은 만성 두드러기로 오셨거든요. 어, 피부가 그 많이 붉어지고 뜨겁고 그러면서 많이 가렵고 여기저기 부풀어 오르는 그런 상태로 오셨고요. 문어라든가 오징어라든가 조개 같은 거 드시면 가려운 경우가 있으셨고, 또 이제 두통이 있으신 분이라서 간혹 진통제를 드시는데 진통제를 드셔도 어, 그 알레르기, 두드러기 반응이 생기시고 이제 그런 좀 복합적인 원인이 있으셨고, 그냥 이제 피곤할 때마다 허열이 생기시면서 이제 그것 때문에 피부에 열이 더 심해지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여-, 그 두드러기가 어, 호전되지 않는 그런 상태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허열을 조절하고 면역을 강화할 수 있는 치료를 하였습니다.
작년 가을부터 소화기의 면역을 조절하고 심신의 피로를 푸는 약재를 사용한 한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한약 복용 삼 주차부터 가려움이 줄어들었고 팔 주차부터는 두드러기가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진통제를 먹어도 두드러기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때에 비하면은 지금은 거의 <laughs> 그냥 완치됐다고 생각할 정도로 많이 나아졌어요. 그때는 뭐 하루가 멀다 하고 두드러기가 났었으니까요. 그래도 조심은 <laughs> 백 퍼센트 완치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래가지고 조심은 하셔야 된, 조심은 해야 된다고 해서 뭐 조심은 하겠는데, 특별하게 하고 싶은 거는 고기, 해산물 이런 거를 갖다가 못 먹었어요. 심할 때는. 마음대로 먹고 싶죠.
두드러기 치료를 함에 있어서 어, 음식 원인이 명확할 때는 해당 음식을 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 기름진 음식이라든가 인스턴트 음식이라든가 이제 그런 음식들은 과하게 먹다 보면은 비위의 면역이 떨어지고 두드러기 치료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적당량 드시거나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태우 씨가 목에서 가려움증을 느낀 건 작년 봄부터였습니다. 피부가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결절이 함께 나타나더니 여름이 되자 다리까지 증상이 퍼졌죠.
음, 작년 여름 팔월 달 정도 돼요. 기분이 나도 이런 병은 가려봐도 이렇게 구멍이 날 정도로 난 게 처음이라서요. 아, 이거 어떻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불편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 시선, 특히 여름 같은데 그게 최고 불편해.
가려움증을 참지 못하고 심하게 긁다 보니 피가 나고 딱지가 많이 생겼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가렵고 밤이 되면 증상이 악화됐죠.
밤에 주무시다가 화장실 가고 이런 거 있으십니까?
여러 피부과를 다녀봤지만 특별한 병명을 듣지는 못했습니다.
좀 있으셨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가려우셨던 분이 어, 뭐 똑같은 형태는 아니더라도 가려움증 증상이 어, 흔적이 아직 좀 있으시네.
처방받은 약을 먹고 연고를 발라봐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았죠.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한의원을 찾은 결과 결절성 양진이라는 질환과 증상이 비슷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제 색소 침착이 남아 있으신 거고 뭐 사라지긴 할 겁니다. 예, 여기도 지금 내가 긁는다 이런 느낌은 못 받으시나, 안 받지 않습니까?
결절성 양진은 피부에 콩알처럼 단단한 결절이 생기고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하는 게 특징입니다.
색소가 어느 정도는 다시 한번. 그게 워낙 긁어놓으니까 이게 다 지금 이제 살이 다 패인 거거든요. 그 당시에 너무 긁으셔가지고 너무 가려우셔가지고 이제 가려움 때문에 피부가 다 상처가 나고 피부가 파이고 그런 상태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전반적으로 건강하신데 소화가 좀 안 되시고 좀 자다가 화장실도 자주 가시고 소변이 조금 불편해진 그런 증상이 있으시더라고요. 붉은 결절들, 콩알처럼 딱딱한 결절들이 있으시고 또 이제 피가 날 정도로 너무 이제 심해, 심해지시는 이제 우리가 이제 결절성 양진이라고 하는 질환이 있습니다. 그 질환하고 좀 유사한 면이 많은 것 같아서 어, 결절성 양진에 준하여서 어, 치료를 시작하였습니다.
결절성 양진의 원인에는 스트레스와 면역력이 있습니다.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독소와 노폐물이 피부로 나타나는 건데요. 하태우 씨는 수분 대사 능력이 부족해 수독이 축적된 상태로 진단됐습니다.
한의학에서 이처럼 어떤 그 소변 문제나 또 어떤 비위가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이제 몸에 수독이 쌓인다고 하는데, 이런 이제 수독이 어, 쌓이는 것은 수분 대사가 잘 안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수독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약재들을 처방하였고, 어, 다행히도 이제 그런 약재를 복용하시면서 점점 좋아지는 양상이 보였습니다.
치료 삼 개월 차에 딱지가 모두 떨어지고 가려움증이 사라져 치료를 마쳤습니다. 상처가 심했기 때문에 색소 침착은 남아있지만 가려움증은 여전히 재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병명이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병명을 알게 되면 이 질환의 어떤 예후라든가 과연 치료가 될 것인지, 치료 기간이 얼마나 걸릴 것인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병명이 정확하게 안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환자분들의 어떤 체질적인 요소라든가 면역적인 부분들, 또 어떤 증상의 특징들을 고려해서 한방치료를 하게 되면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병명을 정확하게 모르거나 어떤 자극 원인이 불명확하더라도 충분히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흔히 영유아에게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삼 세 이전에 완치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엔 성인까지 이어지기도 하죠. 유영아 씨는 성인이 된 후로도 지속된 아토피 때문에 몸 곳곳이 가려웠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할 정도인데다 많이 긁은 탓에 늘 피부가 빨갛게 부어올라 있었죠. 날씨의 변화에 민감하고 마트 같은 실내에 들어가면 증상이 더 악화되기도 했습니다.
봄, 가을에는 환절기 때문에 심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더워서 덥고 습기 차고 또 비 오고 이럴 때 엄청 심하고, 그리고 비 오기 전 흐린 날도 엄청 심해요. 어, 병원은 한의원은 한 다섯 곳 이상 다녔고 피부과도 한 삼십 곳 이상은 다닌 것 같은데 다닐 때만 딱 좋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다닐만 해지고 그 이상으로는 완치된 적이 없었어요.
몸 여기저기가 가렵지만 특히 등과 얼굴, 목이 가장 가려웠습니다. 가리고 다니는 것도 한계가 있는 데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가려워 회사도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요즘 가려운 거 좀 어떠세요?
작년 팔월에 내원해 치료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추운 데 있다 더운 데 가거나 그럴 때는 그런 때도 괜찮아요.
특정한 음식에도 알레르기 반응을 보여 식이요법을 시행하도록 하고 피부에 몰린 열독을 내리는 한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목 좀 잠깐 볼게요. 목 뒤에 조금 피부가 약간 두꺼워진 느-, 그런 느낌 있지 않으셨나? 유영아님은 어, 사상체질적으로 진단을 해보면은 어, 소양인으로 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어, 소양인 처방들 중에서 열을 뺄 수 있는 침치료라든가 어, 약침치료라든가 이제 그런 치료들을 복합적으로 같이 시행하였습니다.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이 또, 어, 두피에 뭐 비듬이 생긴다든가 뭐 가려움이 있다든가 그런 증상들이 원래 좀 잘 따라옵니다. 어, 유영아님도 이제 검사를 해보면은 뭐 두피에 뭐 비듬이 되게 많다든가 뭐 그런 건 아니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릴 때부터 아토피가 심하시다 보니까 이제 두피 가려움증까지 같이, 어, 병행이 되셨던 것 같습니다.
한의학에서 총 네 가지로 분류하는 사상체질 중 하나인 소양인은 심장과 폐에 열이 많은 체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에 과도하게 몰린 열이 독소가 되어 피부 질환을 일으키기 때문에 열을 내려주는 치료가 필요하죠. 치료 일 주차부터 가려운 증상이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후에는 아토피 피부염이 거의 사라졌고 지루성 두피염은 증상이 남아있어 두피 치료를 이어갔죠. 최근 이 개월 동안은 아토피 피부염이 대부분 사라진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두피 가려움증도 없어졌고 답답한 공간에 들어가도 피부가 반응하지 않습니다. 날씨의 변화에도 영향을 받지 않게 됐죠. 하지만 봄철에 증상이 악화되기도 해 한두 달 정도는 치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되게 조, 좋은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만 바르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좀 바르고 싶었던 걸 좀 마음대로 좀 <laughs> 발라보고 싶어요.
아토피 피부염 원인은, 어, 많은 분이 알고 계신 것처럼 이제 유전적인 것이 가장 큽니다. 음식이라든가 환경적인 요인, 어떤 뭐 꽃가루, 의복, 옷, 이제 이런 것들, 환경적인 변화들도 아토피를, 어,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관리만 어느 정도 되시면은 초등학교 정도쯤 되었을 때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일부 환자분들은 그 관리가 잘 되지 않아서 성인 아토피로 발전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 어릴 때부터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박상수 씨는 경찰로 재직 중이었던 이십여 년 전부터 전신 습진을 앓아왔습니다. 얼굴을 제외한 대부분의 신체 부위가 가렵고 피부가 매우 건조한 상태였죠. 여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작년 여름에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저 몸이 거의 전체가 다 가려운데 이제 또, 또 친구들하고 어울리다 보면 술도 한잔 먹고 그러면 술을 먹으면 막 온 몸이 가려갖고 막 이불에 피가 나가고 막 엉망이었습니다. 어디 저 단체 모임을 가서도 몸이 가려갖고 그러니까 거의 혼자 있을 때는 그 저 효자손으로 집에서는 등을 긁으려고 그걸 손에 항시 들고 있습니다. 가려우니까. 약을 먹으면 좀 가라앉기는 가라앉는데 계절이 바뀌면 특히 봄에 꽃가루가 날 때 봄이 되면 피부가 피부 질환이 억수로 심하게 왔었습니다.
증상이 오랫동안 이어지면서 몸 곳곳에 붉은 자국과 딱지, 흉터가 남아 있었는데요. 특히 건조 증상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거의 안 가려요.
예, 거의 안 가렵습니다.
신상호 원장은 건조 증상의 원인을 혈허로
최근에 그래도 이 자다가 나도 안
예, 예.
진단했습니다.
이건 지금 긁어서 생긴 게 아니고 이제
예, 예.
한의학에서는 우리 몸에서 피가 부족한 현상을 혈허라고 하는데요.
긁어갖고 딱 끼워 붙었는데, 그 보십시오. 예, 예, 예.
혈허 상태가 오래 이어지면 피부에 열이
저 부분이 제일 오래된,
이제 좀 빼야 되니까
올라오면서 피부가 붉어지고 가려워지는 현상이
예.
안 드셔야 돼요.
나타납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원인인 혈허 상태를
이게 많이 회복하셨네요.
많이 벗겨지고, 특히 그
개선하기 위해 피를 만드는 조혈작용을 돕고 열을 내리는 한약을 처방해 복용하고 있습니다.
계속 뭐 진액 보충해주고 보혈해주고 약간 피부 면역 올리는 이제 그런 약들이거든요. 일단 만성적인 그 전신 습진으로 오셨습니다. 어, 습진이 일단 얼굴을 제외하고 뭐 몸통 앞쪽이라든가 뒤쪽, 그다음에 어, 팔, 다리 이제 여기저기가 많이 가려우시고, 기본적으로 피부가 이제 혈허 증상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지황이라든가 당귀라든가 피부에 이제 보혈을 하고 촉촉하게 해줄 수 있는 약재들이 좀 들어갔고, 이렇게 좋아진 상태가 어, 그래도 좀 몇 달은 좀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피부가 이제 회복된 면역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고, 외부의 어떤 자극들, 뭐 더운 자극이라든가 건조한 자극이라든가 뭐 꽃가루라든가 이제 그런 자극을 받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에 이겨내는, 스스로 이제 치료 없이도 이겨내는 그런 것들이 조금 확인이 돼야 완전히 치료가 끝날 것 같습니다.
치료 일 주차부터 가려움증이 감소하기 시작해 삼 개월 차부터는 대부분 소실됐습니다. 이제는 왼쪽 종아리 일부만 조금 가려운 상태입니다. 일을 하면서도 틈틈이 보습제를 발라 피부가 건조해지는 걸 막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해결하지 못한 문제였던 만큼 하루하루를 보람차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문을 열고 항해를 하다 보니까 바닷바람이면 어, 피부가 더 가려워서 배에서 약을 묻고 보습제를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배에서도 바르고, 일주일에 매주 수요일 날 침 맞고 또 한, 한약을 어, 계속 먹고 어, 이래갖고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됐습니다. 이게 많이 가라앉았죠. 지금 내가 상태로는 한 구십 퍼센트는 지금 나왔다 생각합니다. 이 제일 하고 싶으면 여름에 반바지도 한번 입어보고 해수욕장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원인이 명확하지 않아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피부 질환. 몸속의 문제를 알면 긁지 않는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피부 질환들은 뭐 온 전신이 가렵다든가 이런 것들이 처음부터 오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일부 부분들, 뭐 팔이 조금 가렵다든가 다리가 조금 가렵다든가 이제 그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일단 자극 원인을 좀 찾아보시고 그걸 최대한 좀 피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제 피부가 건조하면서 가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습을 잘 해주시고, 또 몸에 어떤 좀 해가 될 만한 그런 음식만 며칠만 가려 보시면은 초반에는 좀 쉽게 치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치료가 잘 안 되실 때는 이 스스로 낫지 못하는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몸이 너무 지나치게 과민해져 있다든가 체력적으로 너무 떨어져 있다든가 그런 요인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병원에 빨리 내원하셔가지고 치료를 하시면은 장기간 치료하지 않더라도 빨리 그 가려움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